마당 평상에 텐트 속에서
세심정 사설 휘어지는 것들을 위하여
나도 모르게 잠이 들었나 보다.
최권진. 조신한 큰애기들 치맛자락도 살랑살랑 들썩이는 꽃샘바람에 왕벚 산벚 흐드러지는가 진양조로만 휘어지는가 흐벅지게 꽃눈 내리는 봄밤은 휘어지는데 기립한 저 비석들처럼 꺾이면 꺾였지 휘어지지 못한 것들 위로 낭창낭창 휘어지는 달빛은 드러누워 자꾸만 드러누워 달빛을 간질이는 꽃잎의 어깨가 휘어지고 자분자분 술잔이 휘어지면서 세심정도 막 막 숨이 벅차오르던가 술병이 저 혼자 휘어지던가 마침내 세심정 혀가 꼬부라들면서 휘, 휘 휘어지면서 하시는 말씀. 아, 휘어지는 것은 노래를 품고 있구나. 아, 휘어지는 것은 화살을 품고 있구나.